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 바울 사도는 아마 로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에는 왜 있느냐? 예, 그가 예, 재판을 받으러 황제에게 청원을 했죠. 그래서 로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로마에서 누구를 만났느냐? 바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 사람을 만나게 된 거죠. 오늘 그런데 이 바울이 어느 시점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바울이 감옥에 갇히는 때가 생겼어요. 그때에 이 바울은 바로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간절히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 성도들을 그렇게 보기를 원할까? 여기를 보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만나기를 원한다라는 뜻이죠. 도대체 왜 그럴까? 바로 그 이유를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말씀의 진정한 뜻을 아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사 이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사명을 이끄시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먼저 팔 절에 보니까 먼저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해요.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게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그랬어요. 여기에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라고 했는데 너희 모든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로마에 있는 성도들인 거죠. 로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뭐가 감사해요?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의 믿음이 세상에게 전파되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감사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 바울과 이 로마에 있는 성도와 무슨 관계예요? 인간적인 무슨 관계는 없어요. 다만 로마에 가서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뿐이고, 또한 그들에게 뭔가 좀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뿐이지 이 사람과 무슨 인간적인 관계를 이룬 것은 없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거예요. 왜? 바로 이 감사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성도들이 믿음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고 이 믿음이 세상에 전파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요? 많은 것으로 감사할 수 있지만은 특별히 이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있는 바울에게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믿음 갖고 있다는 사실이 감사한 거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오늘 우리도 정말로 저 사람은 예수를 잘 안 믿을 사람 같은데 어느 날 보니까 예수를 믿어.
또 예수를 믿는데 너무나 잘 믿고 있어. 그럼 무슨 마음을 가져요? 참 감사하다 라는 마음을 갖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울 사도가 지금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나 구 절, 구 절에 보니까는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나는 항상 기도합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또 이야기를 하냐면 십 절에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여러분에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을 꼭 만나고 싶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바울은 왜 이렇게 이 성도들을 보고 싶어하고 만나고 싶어 할까? 정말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인데 왜 이렇게 만나고 싶어 할까? 그러면서 만나고 싶어하는 그 이유를 쭉 설명을 하는 거예요. 십일 절이죠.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내가 여러분들을 왜 만나려고 하는지 그 이유는 이겁니다 라는 거예요. 어떠한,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줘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 보니까는 보기를 원하는 이유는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굳세게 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들이 믿음으로 굳건해지는 과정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은 믿음의 사람과의 교제예요. 신앙생활은 홀로 하는 것이 아니죠. 믿음의 사람과 교제를 이룰 때에 피차 견고하게 되어지는 거죠. 굳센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이와 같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하여 혹은 만남을 통하여서 은사를 함께 나누고 그 은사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양의 은사를 베풀어 주세요. 그 각양의 은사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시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을 굳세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흔들림이 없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낙오됨이 없게 하기 위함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도 참으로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는 십이 절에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기 안위라고 하는 것은 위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위로. 그 다음에 격려를 얘기하는 거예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건 쉽겠어요? 쉽지 않아요. 우리가 알듯이 로마에도 많은 우상이 있어요. 또 여러 가지 그야말로 세상적인 사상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이 얼마나 경-, 어려워요. 오늘 그런 가운데서 신앙생활하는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나 지금 재판을 받고 감옥에 가 있는 이 바울이나 무엇이 필요해요? 격려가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격려와 위로를 서로 얻고자 합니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서로의 사정을 알 수 있고 서로의 사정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나눌 수 있는 성도가 바로 이 로마에도 있었다라는 사실이었고, 이 로마에까지 참으로 하나님이 바울을 보내셔서 이 성도들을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피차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위로받고 격려를 받는 또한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왜 이렇게 보기를 원할까? 이유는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이유라는 거예요. 십삼 절에 나오죠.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는다. 여러 차례 로마의 성도들을 가서 만나고 싶었다는 거예요. 여러 번 시도를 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느냐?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다 라고 표현했어요. 열매를 맺으려고 이렇게 만남을, 만남을 시도했다는 거예요. 열매를 맺게 하려고. 그렇죠? 나무도 심어놓으면은 거기에 열매가 맺혀져야 돼요. 그 열매가 없으면은 나무가 심겨진 이유가 없지요. 오늘 바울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셨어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도 그 먼 곳에서 예수님을 믿게 하셨어요. 이 믿음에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돼야 되잖아요. 오늘 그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하여서 오늘 바울은 이 성도들을 만남을 주겠다, 만남을 갖게, 갖기를 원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열매를 맺기까지는 무엇이 필요해요? 아무래도 나무 하나도 열매를 맺으려 그러면은 햇빛도 필요하고 공기도 필요하고 양분도 필요하죠. 물도 필요하죠. 그런 것처럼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와 같이 하늘의 은혜가 필요한 거죠. 이러한 은혜를 열매로 맺도록 하기 위하여서 여러 차례 만남을 갖기를 원하고 원하였지만 지금까지는 길이 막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 도대체 그 열매가 도대체 뭘까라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열매가 뭘까? 드디어 본격적으로 바울이 그 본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사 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사실은 나는 빚쟁입니다. 나는 빚진 자입니다. 헬라인에게도 빚졌고 야만인에게도 빚졌고 지혜 있는 사람에게도 빚졌고 어리석은 사람에게도 빚진 사람입니다. 도대체 무슨 빚을 졌길래 저렇게 빚졌다고 얘기할까? 그러면서 십오 절에 그 빚이 무엇인지를 설명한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뭘 전하기를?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하, 내가 받은 복음을 이방인, 그 다음에 헬라인, 야만인, 지혜 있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다 전해줘야 되는데 지금 전해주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빚졌다는 거예요. 오늘 이 빚진 자로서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가지고서 이 빚을 갚아야 되겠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만난 복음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줘야겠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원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사람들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복음을 받아야 되는데, 복음을 들어야 되는데, 나는 그래서 빚진 자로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방법이든지 어떠한 수단이든지 여러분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나는 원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이 복음이 뭘까? 이 복음이 뭘까? 십육 절에 나오죠? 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아멘.
나는 이 복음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 아니. 그러면 반대로 이 복음이 부끄러움도 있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혹은 부끄러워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도대체 이 복음이 무엇이길래 부끄럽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할까? 그 복음을 이미 앞서서, 이미 앞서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일 장 칠 절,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에 나와요. 그 복음이 무엇이냐? 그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복음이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으로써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되셨다는 사실을 앞서서 바울은 설명을 했어요.
오늘 이 복음을 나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왜? 내가 이 복음을 만나봤는데, 내가 이 예수를 만나봤는데 그 예수는 죽은 자가 아니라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신 분이고, 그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예수는 그리스도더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복음을 만난 자로서 나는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한 거죠. 그러면서 나는 이 복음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 그리스도예요.
아멘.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
음. 주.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래요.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도대체 뭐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이 구원이 돈에서 나오는 줄로 착각을 해요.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은 이 구원이 권력에서 나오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이 구원이 지식에서 나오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거기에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래서 먼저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은 것이고 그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헬라인, 곧 이방 사람에게, 곧 그리스 사람에게도 이 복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칠 절에 말씀, 말씀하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움 혹은 하나님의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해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 앞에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하세요. 근데 이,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무엇이 이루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를 이룬 거라는 거예요. 그 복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는데 그 복음이 누구냐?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의로움을, 하나님의 방법을 나타내신 분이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바로 이 믿음이, 이 복음을 믿는 이 믿음이 믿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열매인데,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무엇을 필요로 하고 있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을 필요로 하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이 복음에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받고 믿는 주의 백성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을 말씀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곧 올바른 사람은 올바른 사람은 믿음으로 삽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무엇이 올바른 거예요? 바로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그 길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의 길이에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의인이 되어지는 것이고, 바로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바로 이 복음을 전하기 싶어서, 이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그렇게 로마 성도들을 만나고 싶어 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되지만은 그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복음이 증거되고 복음을 전하는 주의 백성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